케일을 자주 먹으면 내 몸에 생기는 변화 5가지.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건강채소로 주목받는 케일 자주 드시고 계신가요? 오늘은 케일을 꾸준히 먹었을 때 우리 몸에 어떤 긍정적인 변화가 생기는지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함께 살펴볼까요? 화면 두 번 누르시고 더 건강한 하루 되세요. 첫째, 해독작용이 활발해집니다. 케일에는 글루코시놀레이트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간 기능을 도와 체내 독소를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둘째, 눈 건강을 지켜줍니다. 루테인과 제아잔틴 성분이 풍부해 황반변성과 백내장 예방에 효과적이며 눈의 피로를 줄여줍니다. 셋째, 염증을 줄여줍니다. 항산화 작용이 뛰어나 활성산소로 인한 만성염증을 완화해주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도 좋습니다. 넷째, 심혈관 건강을 도와줍니다. 식이섬유와 칼륨이 풍부해 혈압을 조절하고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째, 뼈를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칼슘, 비타민 K가 풍부해 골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처럼 케일 한 줌이 주는 건강한 변화, 오늘부터 식단에 가볍게 더해보세요.